작년 집회 때나 아이 결혼식에 집회 때 결혼식 하는 분이 있어 찬양을 하니까 얼마나 그림이 좋습니까? 이만하면 천국 잔치지. 올해도 한 두 쌍 역에 결혼할 줄 알고 그냥 찬양대 준비를 시켰는데 마지막에 그냥 찢어버리고 마지막에 아 그래도 그렇지 요즘 세상 그런 거 아닙니다. 마지막에 그러는 바람에 그냥 결혼식 기대했다가 말았습니다. 이게 과욕입니까? 세상 욕심입니까? 목회자 자기 교회 자기 공회 부흥하려고 자꾸 젊은 것들 들쑤셔서 애 낳아라. 뭐 양계장입니까? 여기가 양돈장입니까? 복 없는 사람들은 또 이렇게 보면 할 말도 없습니다만은 천하가 이 모양 이 꼴로 가는데 귀한 이 길 받은 복음의 우리들이라도 날 봐도 남을 봐도 아무리 둘러봐도 주의 은혜로 일이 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까지 말씀을 전하는 이유는 어제도 두 번 잔소리하고 오늘 세 번까지 또 하냐? 나이도 많지 않은데 벌써 노망이 들었나? 그런 마음이 들 것도 걱정은 되지만은 지겹도록 한 번 더 말을 해야 주님이 그래도 공회는 네가 세 번, 네 번이나 말을 했으니 그 말 안 듣는 것들 마음을 내가 열어서 제때제때 결혼도 하고 아이들을 가지게도 하고 넘들이야 욕을 하든지 말든지 공회 교인들 가정마다 아이들이 많아져서 나중에 훗날 지나고 나면 그 공회가 선견지명이 있구나. 무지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여자를 무시봐서 그런 것이 아니라 굉장히 묘수를 뚫고 안 믿는 사람이 뭐 신의 한 수라 그럽니까? 그 진리를 바로 아는 데구나 라고 할 날이 소망 중에 있어 이 말씀을 다시 전합니다. 세상이 좋아져서 직장만 있으면 행복한 시대가 되었는데 대한민국 남자들 전부 직장 취업시키는 방법, 대한민국의 여반들이 전부 다 가정으로 가면 남자들은 다 직장 해결됩니다. 한 방에 해결됩니다. 여자는 집에 가서 뭐 하려고? 집에 가면 아이 놓겠지. 그러면 인구 걱정 안 해도 되겠지. 일개년에 십 년 안에 아이 울음이 하나도 안 났다고 곡소리가 나고 앉았습니다. 인재사. 애 놓을 사람들이 전부 다 직장 간데 누가 애를 낳아? 뭐 그래도 여자가 활개치고 다니니까 좋지 않아. 내 남자는 직장이 없는데 내 딸들이 좋은 직장을 차지하니까 내 아들 들어갈 직장이 없는데 계산이 안 나옵니까? 여자만 집으로 보내면 남자는 취업 다 됩니다. 사법고시 육십 퍼센트까지 여자가 차지하지 않았나요?
공무원 시험 오십 퍼센트 다 넘어가지 않나요? 그것도 뭐 일 등 수석부터? 남자만 가던 육사, 해사, 해병대까지 이제는 여자가 들어가가지고 수석 졸업해버리지 않나요? 전부 여자들 가정으로 보내면 남자 직장 다 잡습니다. 그러면 가정의 경제가 해결이 됩니다. 여자는 부엌 살림이나 살고 자기 남자 무슨 데에 돈 벌어오는데 뭐 싫어서? 그게 공주되는 거 아닌가요? 여자는 집에서 놀고 먹고 남자는 머슴처럼 일해서 돈 벌어가주면 직장 간 남자보다 돈 가지고 사는 여자가 더 올라갈 것 같은데 초등학교 일 학년이라도 이런 계산은 안 나오나요? 남자 돈 벌러 나가면 머슴인데 일꾼인데 집에 공주하라니까 지가 나가서 지게지겠답니다. 지가 나가서 돈 벌겠답니다. 그 여자를 무시하는 것 같은데 직장의 여방 가정으로 보내면 남자 직장 다 잡습니다. 남자 직장 다 잡으면 결혼은 저절로 됩니다. 여자는 아이 낳게 돼 있습니다. 아이 낳으면 여자는 그때부터 천재가 됩니다. 여성이 아이를 가지면 인체와 머리와 온 몸이 아이를 위하여 모성애로 바뀌면서 천재가 돼버립니다. 망망대해에 남자 여자 뗏목에 둘이 함께 풀어놓으면 백 퍼센트 여자가 더 오래 산답니다. 모성애 때문에 일찍 죽지를 못하는 겁니다. 여자는 약해도 엄마는 강하다면서요? 불신자들도 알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만들어놓은 자연 계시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요래 만들어놨는데 이걸 뒤집어가지고 남자 네가 안 하래. 내가 돈 벌게. 그게 출신주라니까 이게 새 뒤집어 쓰나는 소리지. 거꾸로 가는 소리지. 귀신 나라 까먹는 소리지. 내가 나가서 돈 안 벌면 남자 돈 안 벌 건데요. 여자가 버티면 결국은 남자는 나가서 얻어먹든지 벌어오게 돼 있습니다. 자기 남자, 남자다운 남자를 만드시려면 금식하고 단식하고 투쟁하십시오. 단식 투쟁하면 남자가 나가서 벌어먹든지 얻어먹든지 도둑질을 해오들지라도 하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이 남자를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여자 직장에 나오면 남자 취업되지. 남자 무섬되어 돈 벌어오면 여자는 쓰면 되지. 애 놓으면 여자는 천재가 되지. 강한 사람 되지. 오래 살지. 여자 애 안 놓고 애 거부하면 산부인과 암 줄줄이 다 들어갑니다. 아닙니까? 그걸 질병으로 치료로 대학병원에서 막으면 더 큰 병 들어갑니다. 아이나 천재되지 강해지지. 어머니 같은 미녀는 없는데 초등학교 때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사람 그려보라면 못생긴 저것만 그리면서 다 이쁘답니다. 그 아름다움은 아름다움이 아닙니까? 제 아이가 이 땅에서 제일 이쁜 사람이 자기 엄마라면 그게 억울합니까? 신세 망쳤습니까? 내 아들놈들이 천하에 제일 이쁜 게 나라는데 그만하면 만족하지 않습니까? 옆집 아저씨가 좋아서 자꾸 쳐다보는 얼굴을 만들어요. 이게 소돔 아닙니까? 소돔되면 위에서 유황불비로 때려버리지. 왜 맞으려고 환장을 합니까? 니느웨 성은 불신자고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는데도 너 같은 요나 선지자의 말을 듣고 회개했는데, 아이를 낳으면 낳을수록 여자는 더 엄마다워지고 하나님이 만든 그 원래의 여성다워지면 하나님은 그 참 이쁘다. 하나님은 그러시는데 애 셋, 넷, 다섯 낳아가지고 직장 가서 어느 남자가 나 쳐다볼 건데 그런 죄악의 사고방식이 들어가놓으니까 그런 짓을 하지. 하나님이 만든 남자는 얼굴에 땀을 흘리며 돈 벌 때에 하나님이 볼 때 그 죄는 지었지만 희망이 있다. 이제 회개하겠구나. 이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겠구나. 마구 신앙으로 깨끗해지겠구나. 땀 흘려 일하는 직장을 하나님은 귀하게 보십니다. 어떻게 해야 양복 입고 먼지 하나 안 맺는데 앉아가지고 도장 몇 개 딱 찍고 오는 그런 직장 올라가나. 남자들도 그거 좀 회개를 해야 됩니다. 여자들은 누가 뭐라 하든지 하나님은 타락한 하와에게 첫 번째 선물을 주실 때 해상 고생하고 아이 낳아라.
해산해서 고생하고 아이 낳아놓으면 왜 하나님이 하와에게 그 선물 줬는지 나 봐야 알 거다 라고 적어 놓으셨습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이게 말씀입니다. 주님 오셔서 천국의 복음을 가르치고 소금이 되라, 빛이 되라, 내 세상을 향한 잘못된 것 태워버려라, 녹여버려라. 남자가 남자답지 않은 것도 좀 녹여버리시고 여성이 여성답지 않은 것도 좀 태워버리고 하나님과 내가 맡은 사람과의 연결을 어떻게 이게 생명운동, 구원운동이 될까? 이 남자가 땀을 흘리고 가족들을 먹여 살려 고생을 해봐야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그 대신에 나는 집에서 아이를 기르느라고 아이를 낳아 기르며 또 하나님의 마음을 나는 알고 서로서로 도와주며 그 참 아담 하와가 죄 한번 짓고 이 생고생을 하네. 죄는 짓지 말아야 되겠다. 여보, 이게 믿음의 사랑의 부부간의 설교입니다. 은혜입니다. 복음입니다. 처자식 때문에 마음고생 많지요? 하늘의 하나님 아버지 택한 백성 우리를 위하여 얼마나 고민이 많겠습니까? 죄지어 어떤 일이 있어도 이제는 오른밤 왼밤 다녀줘도 죄는 짓지 맙시다. 말은 안 해도 눈빛으로 마음으로 이게 오고 가면 기가 막힌 그림 같은 부부입니다. 뭐 역에 뭔 졸업장 필요하나요? 연봉 큰 거 필요하나요? 연봉 필요하나요? 수입이 많으면 성경입니다. 벌이가 많으면 수입이 많으면 먹는 자도 많다. 돈 많이 벌면 그 돈 쓰느라고 고생합니다. 위험합니다. 말씀대로 살다가 오는 돈, 그게 하나님이 나한테 딱 정해놓은 적절한 돈입니다. 그 이상도 말고 그 이하도 말고. 그러면 마음 편한데, 집회도 올 수 있는데, 집회 오는 바람에 못 버는 돈, 아이 뭐 그까짓 돈 없어도 그냥 게을러 그런 것 아니니까 포기하고, 주일 때문에 못 올라간 성진, 아 그거는 성진 치워버리고 많이 올라가면 교도소 가더라. 또 게을러 돈 안 먹는 성 그건 회개해서 땀 흘려 돈 벌고, 시대가 이래서 경기가 안 좋아서 수입이 줄어들면, 아 수입 줄어들면 성경 보고 이럴 때 기도하지. 활황이 되어서 막 손님이 밀어닥쳐 안 팔 수가 없는데 돈 문제가 아니라 안 팔 수가 없게 되면 열심히 팔아 돈 모아서 연보하고 또 저금해 놓으면 뒤에 쓸 데가 있겠지.
그럼 뭐 조급할 게 있겠습니까? 세상에 대해서는 온유한 사람 되어 은혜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되어 나같이 이 사람 저 사람 하나하나 만들어가면 가정이 지상낙원 될 건데, 그런 교회면 교회가 지상낙원 교회 될 건데, 우리 공회는 그렇습니까? 어떻게 살아오셨습니까? 우리 다 같이 어떻게 살았습니까? 서로서로 대충 압니다. 좀 믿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주변의 환경에 세상에 휘둘려 살다 보니 나도 모르게 그만 세상을 한 번 더 쳐다봤고 두 번 더 쳐다봤고 친구 따라 이 말 저 말 하다 보니까 그리 되어졌고 그러다 보니까 이 모양 이 꼴이 되어졌습니다. 남들보다는 좀 낫다 해도 나아봐야 도토리 키재기지 얼마나 우리가 낫습니까? 근본적으로 한번 마음 바꾸고 자세 바꾸고 새로 한번 걸어가 보십시다. 굶는 세상 아니지 않습니까?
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로 하시겠습니다.